오늘의 구매대행 질문은?
구매 대행을 도와주는 도구는 어떤 게 있나요? 삼 부입니다.
일 부와 이 부에서는 상품 등록, 주문 처리, 씨에스 처리 중에서 상품 등록 프로그램을 설명드렸어요. 이번 삼 부에서는 주문 처리와 씨에스 처리 프로그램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마 주문 처리 프로그램은 자동으로 주문 처리해주는 프로그램인 건가?
아쉽게도 그런 프로그램은 없습니다.
헷!
주문 처리를 하려면 내가 직접 네이버 쿠팡 옥션, 지마켓 열한 번가 인터파크에 직접 접속하여 주문이 발생했는지를 확인하고 주문이 발생되었다면 엑셀로 발주서를 다운로드한 뒤에 발주서를 취합하여 장부에 옮겨 적어야 합니다. 이 단순한 작업이 매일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을 까먹게 됩니다. 또한 한국 송장을 고객들에게 전달하기 위하여 각 사이트에 접속하여 송장 번호를 일일이 기입해줘야 합니다.
너무 귀찮은데.
그래서 주문 처리 프로그램으로 모든 주문건을 한 번에 엑셀로 다운로드합니다. 또한 주문 처리 프로그램의 모든 주문건의 송장 번호를 입력한다면 모든 사이트에 자동으로 입력 처리됩니다.
그 정도라면 할만하네. 프로그램은 이름이 뭐고 가격은 얼마야?
일반적으로 샵마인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합니다. 가격은 매달 이만 원이며 구매 대행업자들은 필수로 사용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처음에는 무료로도 웬만한 기능들은 다 사용할 수 있으니 설치해서 사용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씨에스 처리도 이 샵마인 프로그램에서 답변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일일이 쇼핑몰에 들어가지 않아도 됩니다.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안녕하세요. 저는 구매대행 사 년차 판매자 우링입니다. 구매대행에 관한 질문을 유튜브 댓글 또는 카카오톡 단톡방에 질문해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 댓글에 카카오톡 단톡방 링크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